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수입니다. 자, 요 앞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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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컨텐츠에 예, 후드 티셔츠 한번 추천을 드렸었죠. 예, 요거 데오도란트, 요게 이제 적용이 된, 예, 데오도란트 테이프가 적용이 된 상품, 예, 후드 티셔츠, 예, 단돈 만원대. 얘 지금 단돈 만원대입니다. 예. 제가 오늘 장카 관련돼 가지고 몇 가지 이렇게 하는데, 어, 뭐 며칠 전에 장카 관계자분께서 연락 한번 달라고 했는데 연락 안 드렸습니다. <laughs> 연락을 드리게 되면은, 어, 뭐 연락을 드렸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갖고 뭐, 뭐, 뭐 만약에 제가 이제 뭐 광고가 이제 들어왔다, 뭐, 예, 광고 뭐 하는지 안 하는지 저는 모른다. 일단 연락 아직 안 드렸어요. 예, 연락하게 되면은 여기 이제 유료 광고 이제 들어가 가지고 여러분들께 뭐 유료 광고, 예, 뭐 해가지고 하는데, 지금 제가 그, 그 전에 그 한번 훑어봤어요. 그냥. 예, 왜 연락이 왔을까. 근데 지금 보니까 뭐 연락 일단 제가 하기 전에도, 예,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게 아직 많이 있어가지고, 예, 요런 것들 미리 보시고 구매하셔라고 제가 이, 지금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예, 제가 앞전에 작년이죠. 예, 가서 이제 창고에 가서 이렇게 물건도 많이 봤고요. 예, 이것도 지금 데오도란트 이거 지금 향균 소치라고 제가 말씀드린데 이거 우습게 볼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요즘 같은데. 예, 특히나 이제 좀 본인 이제 낚시하는 곳에 이제 환경이 좀 취약한 곳에 낚시하시는 분한테는 더욱더 이게 효-, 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예를 들면은 우리 뭐 예전에 뭐 진이천 같은 곳 이제 사-, 최상류, 예, 지금 뭐 낚시 금지 구역이죠. 예, 진이천 올라가고 이제 항구지천 다 낚시 금지 구역으로 지금 변했는데, 예전에 그런 데 가면 이제 완전 막 똥 떠다닙니다. 막 물에. 고기는 많아요. 보면은 막, 막 이물질 막 떠다니고 옆에 막 물, 예, 물색 보면 막 먹물인지 고기는 많아요. 예, 그런데 보면은 냄새도 여름에 가면은 막 은은하게 막 나고요. 예, 그런데 이런 데서 막 손에, 예, 알게 모르게, 예, 물기가 묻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거 발군의 효과를 발휘하고요. 자, 디자인 색상은 뭐 블랙, 화이트 두 가지인데, 이 디자인 색상 제가 항상 여러분께 추천할 때 뭐 좋니 안 좋니, 예, 이런 건 제가 얘기를 안 합니다. 이건 다 주관이기 때문에. 예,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 뭐, 뭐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은 소수일 거고요. 분명히 또 이 블랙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이 다수일 건데, 예, 그것도 뭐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본인이 보시고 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흰색 뭐 블랙 다 있고, 제가 말하는 이런 후드티, 여기는 지금 뭐 등급을 이제 레벨을 이제 세 가지로 분류하고 외부류, 뭐 중우류, 이너류를 하는데, 뭐 이너류로 제가 착용을 해도 된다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상 낚시, 예, 활동에 적합한, 예.
이너류, 예. 이너웨어로 이제 착용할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거 안에 착용하고 이제 보면 아, 외피 쪽으로 이제 보면은 다운 점퍼 이제 착용하죠. 예. 이제 봄 오면, 봄이 오면은 이제 여기 이제 외의류로, 예, 착용하셔도 되고요. 예, 이거는 뭐 지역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번복 안 하겠습니다. 예, 지역에 따라서 뭐 차별 없이 착용을 하시면 되고요. 사이즈가 중요한데 구십오, 백, 백오 현재 여기 최저가 사이트 뭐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일단 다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어, 뭐 이만 원, 만 칠천 원 그냥 가져가라고, 예, 그냥 가져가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뭐 이거 보실 거 없이 그냥 가격 자체가 그냥, 그냥 보시면 가져가세요. 예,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오늘부터 뭐 땡처리를 한 건지 어제부터 한지 아직 구입, 구입하신 분은 안 계신데 필요하신 분은 구입을 하세요. 그냥. 예, 필요하신 분은. 예, 얘보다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얘보다 더 후진 것도, 예, 더 후진 거, 예, 더 후진 것도 기능도 없고 더 후지고 향균 소취 기능도 없는 애들도, 예, 뭐 브랜드 하나 붙-, 브랜드 뭐 하나 딸랑 붙여가지고 뭐 오만 원, 십만 원 하는 거 많이 있으니까, 어, 낚시 전용으로 또 나왔고 향균 소취 기능에 뭐 스트레치 뭐 다 그냥 필요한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예. 자, 여기 이제 전용은 가을이라고 여기 표시해놨나요? 보면, 예. 봄 가을입니다. 봄 가을 사실 뭐 한겨울에 입기는 좀 그렇고요. 한겨울에 이너, 예, 봄 가을이 되면은 이제 외피, 예, 그렇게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냥 shed, shed 후드티라고만 치시면 되고요. Shed 후드티, 예, shed 후드티. 자, 저런 이제 향균 소취 기능까지 들어가고 이런 이제 후드티, 뭐 아노락 계열 이런 자켓들, 예. 뭐 다른 브랜드 들어가시면 알 겁니다. 예, 다른 브랜드 괜히 또 이미지 나빠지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 뭐 어떤 브랜드 또 언급 안 하는데 낚시 브랜드 다 똑같이 나옵니다. 예, 이 가격에는 절대 안 나옵니다. 예, 시간이 지나도 이 가격에는 절대 또 땡처리를 잘 안 하고요. 자, 필요하신 분들 안 해갖고 뭐 단돈 만 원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날씨 많이 춥습니다. 뭐 저 오늘도 뭐 나가볼 생각인데 뭐 안 돼. 요즘 좀 조항이 좀 안 좋습니다. 예. 조항만 받쳐주면은 추위도 상관이 없는데 조항이 안 좋으면 참 추위나 기분 이게 또 낚시하는 거에 따라서 이런 것도 또 낚시의 묘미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건강 우선시 하시고요. 일요일이죠. 예, 오늘 일요일입니다. 예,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예, 충분한 휴식 취하시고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